지금 아홉 시 오십이 분 비봉 방향으로 올라가고 있는 길인데요. 아, 물소리가 너무 시원해서 한 일 분 정도 뭐 물소리 한번 감상해 보시라고. 네. 어제 온 빗물이 모여서 이렇게 내려오는 건데요. 네. 이, 이 골짜기로 이렇게 돌아서니까 갑자기 소리가, 큰 소리가 들렸습니다. 꼭 무슨 일부러 물을 쏟아붓는 것처럼. 예, 그렇게 이, 여기서 보면 물줄기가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, 예, 조용한 산속이라서 그러, 그런가. 예. 뭐 지금은 뭐 오르막길, 예, 오르막길은 크게 뭐 지장은 없습니다만, 그래도 이제 바위에 물기가 많아서, 어, 상당히 조심해야 된다. 예. 지금 일 차 목표는 이제 포정사지, 포정사지 터. 예, 얼마 조금만 더 가면 나올 겁니다 아마. 예. 음, 힐링용 동영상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제가 목소리를 넣어서 망친 것이 아닌가 싶네요.